안녕하세요, 여러분. 구월이네요. 벌써 여름방학이 끝나고 두 달이 후딱 갔어요. 여름방학을 시작한다고 얘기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여름방학이 끝나고 새학기가 시작됐습니다. 한국은 좀 있으면 추석이죠. 여기는 이제 Thanksgiving이 있는데 추석 비슷한 개념으로 구월이고 미국은, 아, 캐나다는 시월이네요. 그리고 미국의 Thanksgiving은 십일월이고요. 자, 그럼 오늘은 어떤 토픽을 갖고 왔냐면요. 내 이력서를 보지 않게 만드는 요인. 왜 고용주들이 내 이력서를 보지 않는 걸까요? 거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첫 번째 요인은 이력서가 너무 깁니다. 자, 캐나다 이력서는 최대 두 장까지 쓰는 게 좋고요. 그 이상 넘어가면은 이력서에 요점이 없어지고 고용주들이 찾고자 하는 그 내용을 찾기가 어려워져요. 그래갖고 이제 경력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 경력을 막 쓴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두 장이 넘어가고 세 장이 되고 네 장이 되고, 저 같은 경우에도 세 장까지 간 적이 있거든요. 너무 길어요. 두 번째 요인. 두 번째는요, 불필요한 개인정보. 자, 한국은 이력서를 쓸 때 사진을 넣죠. 유럽의 독일 같은 경우에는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 여부를 쓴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이민 오신 분들은 사진을 넣는다든지, 독일의 이민자들은 자기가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런 정보를 넣는단 말이에요. 그거는 캐나다에서 불필요한 정보입니다. 그리고 캐나다에 맞지 않는 이력서이기 때문에 그냥 넘겨버리죠. 보지 않고. 세 번째, 이력서의 포맷이에요. 자, 이력서가 눈에 안 들어와요. 왜냐? 행간에 그 여백이 너무 없다든지, 글씨 크기가 너무 작다든지. 그러, 그래서 이력서가 눈에 안 들어오고 읽기가 불편하죠. 그러면은 읽지 않는다는 말이에요. 한국을 예를 들면은, 자, 띄어쓰기가 안 돼 있는 이력서예요. 글이에요. 사람들이 읽지 않죠. 그러고 거기에 띄어쓰기 좀 하세요, 이런 말을 하잖아요. 하물며 인터넷 댓글 같은 데서도. 그런데 이력서는 어떻게 써요? 사람들이 보기 편하게 행간에 좀 공간도 넓히고 글자 크기도 적당한 크기로 써야 되겠죠. 다음, 너무 fancy한 그 formatting이에요.
너무 창조적인 이력서예요. 자, 디자인 계열은 창조적인 이력서 좋습니다. 창조적인 일을 요하는 직업은. 하지만 뭐 일반 사무직이나 아이티 쪽이나 법 쪽이나 아니면 엔지니어 쪽이나 이런 그냥 직종들은 아직까지도 전통적인 그냥 깔끔한 이력서를 선호합니다. 다음 소셜 미디어 주의합시다. 왜냐면은 자기가 고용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이력서를 이제 한번 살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소셜 미디어를 서치를 해본단 말이에요. 인스타그램, 트위터, 그 다음에 뭐 많이 하죠? 페이스북. 그런데 거기에 이상한 글이 있다거나 이상한 사진이 올라가 있다거나 그러면은 고용주들이 어떻게 써요? 만나기도 전에 이 사람에 대한 이상한 선입견이나 안 좋은 인상이 남겠죠. 그러면은 그냥 패스해버리겠죠. 당연히. 다음은 자, job title에 매치가 안 돼요. 뭐냐면요. 구인 광고에는 시각 디자이너를 뽑는다고 되어 있는데 자기 이력서에는 광고 디자이너라고 써 있는 거죠. 없을 것 같죠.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cover letter가 없어요. 요즘에는 이제 cover letter를 안 쓰는 추세라서 cover letter를 뭐 쓰지 마세요 이런 경우도 많는데 고용주가 읽던 안 읽던 그건 고용주의 마음이고 cover letter를 이력서와 같이 제출하는 게 좋습니다. 다음 거 경력 부분. 자, 경력 부분에서 경력만 나열돼 있을 뿐이에요. 그럼 경력에 경력만 쓰지 뭘 써요? 경력 부분에 경력과 플러스 그 일에 대한 성과나 어떠한 결과를 넣으셔야지 매력적인 이력서, 읽고 싶어하는 이력서가 되는 거죠. 근데 그냥 이 어, 경력만 뭐뭐 했어, 뭐뭐 했어, 뭐뭐 했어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그냥 몇 줄 읽다 안 읽는 거죠. 다음, 일관성이 없는 프로파일입니다. 요즘에는 링크드인 많이 하죠. 없으신 분들은 하시는 게 좋아요. 거기에 있는 자기 정보, 프로파일과 내가 이력서에 쓴 프로파일하고 다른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. 불일치한 경우. 그런 경우는 이 사람이 도대체 어떠한 사람인지 아니면 이 이력서가 어, 정직한 이력서인지 의심을 품게 되겠죠. 그럼 패스 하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왜 내 이력서가 읽혀지지 않는가, 왜 내 이력서가 오픈하자마자 덮어지는가, 그 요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그럼 어떻게 하면은 내 이력서를 읽게 만들고 싶어 하는가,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effective한 이력서를 만들 수 있는가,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. 그럼 좋아요, 구독, 알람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히 계세요.